<laughs> 어디 가세요? 왜 그러세요? 왜 그러세요? 어디로 오신 거예요? 왜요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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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잘 놀다가. 아니? <laughs> 진짜 술래잡기야? <laughs> 술래잡기 하는 거야? 어이? 어이? 고민 중이다, 고민 중이다.
먹었지?
어. 단호박 두부는 한 입씩만 베고 저걸로 넘어갔어.
먹어보나?
스틱으로. 음. 또 반입 빼먹고. 한 번 삼킨 거야, 설마? 큰 걸. 그렇지. 앙. 오. 섬세한 컨트롤. 음. 손에 붙어있는 거 뗄 줄 알아, 이제. 음. 익숙한 두부는 그냥 입에다 막 쑤셔 박아. <laughs> 쏙쏙쏙 쑤셔 그냥. 숑, 숑, 숑.
그거 먹어.
오, 블루베리. 그저 새로운 것만 보고 그냥. <laughs> 어, 블루베리 땡겨? <laughs> 표정 봐라. 이 상태에서 먹고 있는 거 봐. 블루베리 안 씹는 것 같은데?
응?
블루베리 안 씹고, 안 씹고 삼키는 것 같은데?
응? 뭐지? 너무 큰가?
음. 야, 숨을 쉬고 먹어. <laughs> 마니짱. 숨 쉬어, 숨, 숨 쉬어, 숨 쉬어. 숨 쉬고 먹어. 블루베리 입맛에 맞으시나 본데요?
음.
오, 감자, 감자 한입 드셨고요. 감자 먹고 사, 사색이 잠겼어.
마니짱 멍 때리고 있어. 응. 엄마 물 줄까? 아까 처음에 물을 못 줬네. 물 한 모금 먹고 하자 그러면.
음.
응? 물을 먹으라 그랬는데.
장난질이요?
안 먹으면 말아요.
먹어? 마니짱 뭐 먹을 거야?
응? 맛이 없나? 살짝 두부볼 먹, 두부볼.
갈아탔어. 촉감놀이야? 이거 한번 잡고 저거 한번 잡고. 음, 저기 닭고기 스틱인가?
응.
닭고기 스틱이 제일 인기가 높아요 지금 현재는. 닭고기 한입 하고 브로콜리 한 입, 아 브로콜리다. 블루베리 한입 하고. 오늘 블루베리가 땡기네 입에. 뭐지 그 손은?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 곰. 오. <laughs> 오, 단호박. 두부볼. 뽕. <laughs> 엄마 곰, 애기 곰, 아빠 곰은 똑똑해. 엄마 곰도 똑똑해. 마니짱 곰도 똑똑해. <laughs> 으쓱 으쓱 잘 먹는다. 그렇지. 잡아서 입에다 쇼. <laughs>
음.
다 드셨어요?
타네.
다 먹었다.
<laughs> 식판까지 뜯어먹게.
음, 모자랐나?
어머, 입에 넣는데 다시 나와버렸어. 그렇지. 옮겨서. 그렇지. <laughs> 아이셔. 잘 먹는다. <laughs> 끝.